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당구장 사장님하고 난구풀이를 하겠습니다. 자, 흰공이 수구 뭘 선택하겠어요? 이거를 더블을 쳐서 훨씬 쉽게 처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자, 지금 반 칸에 있고 내가 코너 쪽에서 나오는 게 한 칸 반 기울기죠.
예,
기울기가 한 칸 반. 이렇게 쓰면 두 칸, 두 칸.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더블로 어떻게 해서 확률이 높은가? 자, 안 올라가죠. 내려와야 되는데. 다시 한번 1차 시기 실패, 2차 시기 두 번. 자, 마지막 3차 시기.
아, 공장이 맨날 레슨을 받으니까 당구가 되시는구만.
아, 안 됐습니다. 자, 이 공을 확률을 높이는 방법 엄청 쉽습니다. 생각보다. 치고 나면은 아이씨, 이렇게 세상에 쉬울 수가, 이렇게 쉬운 당구가 있었나 할 만큼 쉬워요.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되냐, 아주 쉬워요. 코너 있으면 한 칸 반이잖아요.
예,
이렇게 한 칸 반이면 두께는 정해져 있어요. 한 칸 반, 이건 한 칸 반하고 두 칸 기울기일 때 쓰는 건데, 이렇게 두 칸일 때 여기서도 칠 수는 있지만 이거는 옆돌리기가 너무 쉽죠 이제. 근데 요거는 약간 칠 수는 있지만 애매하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공 같은 게 이렇게 있다고 하면 옆돌리기도 조금 곤란하잖아요.
예,
더블을 치는 게 훨씬 좋은데, 이거를 제각으로 더블을 치면은 여기 와도 안 들어가잖아요 지금.
예.
어? 얘를 그냥 여기에서 어디로 보내냐면은 위로만 안 보내는 거예요. 일이 이론적으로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아, 예, 예.
근데 마이너스가 들어가요.
아, 마이너스로?
그래서 요거 각도만 약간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아,
근데 회전이 조금 들어가야 돼. 근데 회전이 들어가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나 봐봐요. 조금 두텁게 치면은 슬로우로 쳤었을 때 이런 현상이 생기죠.
너무 많다 이 말이에요, 회전이. 그래서 더 얇아야 되는데, 더 얇으면 이제 어떤 현상이 생기냐. 조금 얇으면은 회전이 들어갔을 때 이런 현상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못 가게 회전을 하단을 아주 많이 써요. 아주 많이. 거의 최하단에 가까울 만큼 근접해 있으니까 공이 앞으로 갈 시간이 없어. 그냥 일자로 옵니다. 생각보다 하단을 많이 써요. 두께는 8분의 2하고 8분의 3 사이인데 8분의 2에 더 가깝게, 생각보다 조금 얇은 두께. 한 칸 반 기울기일 때는 5시, 5시에 2티 반 이하 정도. 자, 해봐봐요. 자, 지금 어떻게 됐죠? 빨간 공이 어디로 갔어요? 여기 있는데 빨간 공이 이리 갈 정도면은 8분의 2가 아니겠죠? 너무 얇았다는 거죠. 자, 내가 먼저 한번 쳐볼게요. 자, 봐보세요. 시계 방향 여기가 6시잖아요. 5시. 자, 그리고 빨간 공이 어디까지 가나 잘 보세요. 아주 쉽죠? 아주 쉽죠? 쉬운 정도가 아니라 안 들어가기가 더 힘들어요. 이 당구는. 안 들어가기가. 여기가 한 칸 반이니까 여기는 두 칸 정도 되겠죠. 두 칸이었을 때는 4시로 하단. 자, 조금 전에 5시, 자, 5시로 한번 쳐볼게요. 어떻게 되나. 그 두께는 똑같아요. 5시로 치면 어떤 현상이 생기나 한번 봐보죠. 두 칸이었을 때 조금 위험하죠. 들어가긴 했지만은 똑같은 두께였을 때, 자, 이번엔 4시 반, 4시 그 사이로 주고 두께 똑같아요. 안 들어가기가 더 힘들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 하단을 많이 주라고 하냐면은 얇은 두께에서 하단을 아주 많이 써야지.
얘가 맞고 여기서 앞으로 갈 시간이 없어. 공이 빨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빨라야지 뒤로 오는 힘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그냥 일자로만 가고 여기서 저기서 마이너스가 살짝만 살아남아져 있는 각도만 이렇게 만들어만 놔는 거예요. 자, 해봅시다. 아주 쉬워요. 딱 그 두께만 맞추면. 두 칸이니까 4시. 잘 쳤어요. <laughs> 예, 무디디 하잖아요. 치면서도. 어떻게 치냐면은
여기서 지금 봐봐요. 여기를 주고 이대로 꽂혀야 되는데 내가 볼 때 어디를 주냐면은 여기를 줘요. 여기를 주는 게 하다만 많이 들어가면은
이렇게만 꽂으면 그냥 와요. 그냥 밑으로 축 쳐져 내려가잖아요. 너무 그렇게 강하게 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 안 들어가기가 더 어렵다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이게 엄청 대표적인 난구다니까. 이렇게 있잖아요. 이건 딱 그렇게 치는 거예요. 이게 모양만 어렵게 보이지 이 근처만 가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가. 이 근처만. 여기까지 와서 저쪽으로 회전이 많이 못 먹게 하단으로 확 꽂아주는 거예요. 안 먹어. 하단을 못 줘.
답답하네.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회전을 왼쪽으로 주지 말고 약간 오른쪽 회전을 주고 하단으로만 일자로.
그래. 그냥 이 뚜껑 기울기면 딱 쉬워. 이거 아주 쉬운 공이야.
응, 회전을 약간 오른쪽으로. 그러면 일로 안 넘어가게 친다는 거야. 하단으로.
여기는 그냥 웬만하면 다 들어가. 이거는 큐 스피드만 쫙 들어가 버리면은.
넘어가잖아. 원리가 그 원리잖아.
근데 대대에서 아주 난구하게
근데 지금 계속 안 맞은 게 하단이 안 먹으니까 공이 일자로.
하단도 안 먹고 불안해갖고 여기서 어떻게 먹이려고 그러는데 시원하게 그냥.
그러니까 하단만 확실히 들어가면 돼.
저게 20에서 했어요, 선상에?
그렇지. 대표적으로 대대에서 이게 참 난구라니까. 이게 아주 빡빡, 이게 난구지. 대대에서는 이 정도 공이면은
그래서 하단이 많이 들어요. 하단이. 여기서.
여기 쭉 들어가지 밑으로 착 쳐져 내려온다는 거예요. 이제 알겠죠? 그래야지 이쪽으로 내려오지. 거기서 마이너스 먹는다는 거지. 얇게 칠 필요도 없고 얼마나 쉬워 이건. 그죠? 네. 하단만 잘 주면. 그렇지. 자동빵입니다. 자, 한 칸 반일 때는 5시, 조금 자신이 없으면 4시 반, 5시. 두 칸일 때 두 칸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이거는 확실히 4시. 회전만 돼요. 두께는 똑같아요. 똑같은 느낌으로.
너무 잘 쳤습니까?
잘 되죠? 네. 이게 근데 꼭 이 당구를 안 치더라도 이와 같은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면 써먹을 때가 많아요. 다른 당구에서도 응용이 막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만약에 여기 왔어. 여기 왔는데, 자, 봐봐요. 다 풀어졌으니까 여기서 회전 먹으면 저기서는 죽 먹잖아요.
네.
회전이 약간 남아있으니까. 이거는 여기 맞아도 들어가고 더 위에 맞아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 근처만 가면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문제는 일자로 보내놓고 여기서 약간만 기울기를 만든다. 근데 이 약간의 기울기를 만드는 거는 이 일자로 오게 하는 건 하단, 그리고 약간의 빠른 샷으로 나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회전이 생각보다 많이 풀려서 각도만 만들어진다. 자, 너무 쉽죠? 신기하죠? 재밌죠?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